중국은 왜 축구를 잘 못하는 것일까? 난 이것을 생각하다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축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돈을 잘 벌어야 하며 사상의 자유가 있는 국가여야 한다. 나는 이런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럼 왜 중국은 축구를 못하는 걸까? 근데 중국만 축구를 못하는 게 아니다. 축구 못하는 국가의 공통점은 자유가 없는 국가라는 것이죠. 중국의 인구가 십억이 넘어가는데 그 참 이해할 수 없는 사실이 중국은 왜 축구를 못할까? 이걸 오래 생각해보다가 이상한 점을 알게 되었는데 독재국가, 공산주의 국가, 전체주의 국가가 축구를 잘 못한다는 것이다. 사상을 통제하는 국가는 축구를 잘 못한다는 것이다. 미국은 왜 자유국가인데 축구가 약한 걸까? 축구는 미국에서 미식축구, 야구, 농구 이런 것들에 비해 별로 인기가 없는 것인데도 그래도 중국보다는 강하다. 인구수나 이런 것에 비해 압도적인 중국은 축구를 전혀 못한다. 축구 못하는 베트남도 공산국가이다. 최근에는 그래도 자유주의 사상이 들어가서 좋아진 편이다. 사고방식이 하나같이 움직이는 국가는 축구를 못한다는 것이다. 축구 잘하는 사람들 보면 전부 지멋대로 성격이라는 것이죠. 펠레, 메시, 호날두 보면 전부 지멋대로 사람들이 행동하는 국가들이죠. 영국, 프랑스, 브라질, 아르헨티나, 독일, 유럽. 농구는 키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서양이 키가 커서 장점이지만 축구는 꼭 키만 다 크다고 잘 되는 것도 아니다. 머리에서 발까지 명령이 가장 늦게 도착한다. 그래서 발은 미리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데 사상의 통제가 심한 국가에서는 위에 지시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머리는 생각하는 것이다. 그래서 늦는 것이다. 손과 발을 보면 손은 맘대로 빨리 빨리 움직일 수가 있다. 그런데 발은 몸을 지탱하고 있어서 둔하고 정밀도가 가장 떨어진다. 그래서 누가 못하면 발로 해도 너보다는 잘하겠다. 보통 이렇게 핀잔을 줄 때 발에 빗대어 이야기한다. 그래서 머리가 이것을 사전에 예측을 해서 미리 그쪽에 가 있다가 발로 컨트롤하는 것이다. 그에 비해 손은 좀 늦게 반응하더라도 손 자체가 자유로워서 대처가 가능하다. 발은 예측력이 필요한 경기이다. 단순히 발재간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고 바로 이런 차이점이다. 공산주의 국가, 독재 국가와 자유국가를 보면 대부분 자유국가가 잘한다.
이게 사고방식의 유연성 때문으로 보인다. 축구는 체조나 이런 것처럼 합숙 훈련으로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이죠. 어릴 때부터 머리가 유연성이 없으면 이런 변화를 순간적으로 캐치한다는 것은 어렵죠. 축구는 공이 미리 떨어질 지점을 예측해서 미리 그곳으로 달려가서 공을 받아야 되는 것이지, 손처럼 그 근처에 가서 대처하기에는 발이 너무 어둔하다는 것이죠. 예측할 지점을 모르고 달려갔다가는 발이 둔하기 때문에 잘할 수가 없다. 그래서 자유주의 국가가 더 잘하는 것이죠. 과거 박정희 김일성 집권 중에 남북이 축구를 붙으면 비슷해. 근데 그때의 북한은 인재를 전국에서 뽑아서 압도적으로 훈련시켜서 남한과 붙으면 바로 이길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다는 것이고, 이때는 남북 모두 독재국가라서 생각하는 게 일률적이다. 그래서 이때는 좋은 성적을 내지 못하다가 박정희가 독재 정권이라 해도 개인 하나하나 뽑아서 축구해라 농구해라 할 정도의 독재는 하지 않았고, 직업의 선택은 개인이 알아서 하던 때였다. 북한과는 차원이 다른 자유주의 국가였다. 그런데 한국과 북한이 축구 대결하면 비슷했다. 이 또한 북한이 압도적으로 박정희보다는 독재국가였기 때문이다. 이런 여러가지 살펴보면 생각의 단위를 요구하는 독재국가는 축구를 잘 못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박정희 전두환의 시대는 끝나고 국민의 진정한 자유의 시대가 오면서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을 거치면서 그 결실이 이천이 년에는 사 강으로 간 것도 이런 자유주의 사상 때문에, 사고방식의 유연성 때문에 결과로 보인다. 근데 중국은 집단 독재국가여서 사고방식이 그 틀에서 벗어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엄청난 스피드와 사고방식의 유연성이 순간적으로 필요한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공에서는 앞으로도 중국은 세계의 중심에 오르기 힘들 것으로 보여진다. 사상의 통제가 심한 나라는 중국뿐만 아니라 자유 없는 모든 국가가 축구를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앞으로도 영원히 축구를 잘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과학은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기 때문에 나의 이런 생각이 과학적이라면 분명히 중국뿐만 아니라 자유가 없는 국가는 축구를 영원히 못할 것입니다.